네, 안녕하세요. 윈나우 전문가입니다. 지지선 저항선 목표가 분석 오늘 버킷스튜디오 진행하겠습니다. 버킷스튜디오는 콘텐츠 유통회사의 사업 부분을 가지고 있고요. 디지털 비즈 서비스도 있고 저작권법 보호업, 뭐 유통사업, 뭐 무선 이어폰 등도 파네요. live commerce 주요 뭐 플랫폼 사업자 이런 것들도 운영을 하고 있고 해서 중요한 매출 비중은 디지털 비즈입니다. 문자 서비스, 문자 발송을 하는 회사고요. 그 다음에 콘텐츠 유통 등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중파 케이블, 뭐 다운로드 디브이디, 온라인 아이피티비 등 당사가 확보한 영상 콘텐츠를 공급하는 이런 게 주요, 어, 사업 구조 중에 하나이고요. 나머지는 그렇게 크게 의미를 두실 필요는 없습니다. 제가 왜 이런 걸 짧게 설명을 드리냐면 회사의 기, 기본만 여러분들이 파악을 하시고 중요한 건 이제 기술적인 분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 이거 꼭 보지 필요 없다고 보시지 말고 한 번쯤 여러분들께서 쭉 읽어보시고 종목을 접근하시는 힘을 기르, 기, 기르시기 바랍니다. 자, 버킷스튜디오는 딱 봐도 안 좋을 것 같아요. 피이알이 잡히지가 않고요. 십이 개월 피이알이 안 잡히고요. 배당 수익률이 안 잡히고 있습니다. 자, 외국인 비중도 낮을 것 같아요. 영 점 칠삼 퍼센트 역시나 마찬가지죠. 자, 그리고 거래대금은 테마주니까 좀 많이 잡히죠. 삼백사십육억. 자, 시총도 한 삼천억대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이 회사의 주요 개요를 놓고 보면 어, 스마트 디바이스 기반의 콘텐츠 제공업을 이런 걸 하고 있고요. messaging 시스템, 온라인 콘텐츠 제작, 저작권법 보호, 필터링 솔루션, 뭐 이게 주요 수익 모델이에요. 자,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여기 매출액은 증가했으나 영업이익은 적자 전환, 당기순이익 흑자 전환, 뭐 기타 등등의 고착화되어 있으나 공격적인 영업 전략으로 신규 제품을 직접 개발 또는 제휴 등을 통해 다양한 상품군을 확보할 예정이다. 자, 보시게 되면 재무제표는 매출액은 증가하고 있는데 알짜는 좋지 않아요. 영업이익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영업이익률도 당연히 적게 잡히겠죠. 자, 이런 회사들을 접근할 때는 반드시 테마주니까 여러분들 수급과 기술적인 분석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뉴스를 놓고 보면 뭐 엔에프티로 활활한 버킷스튜디오, 오버행의 발목 잡히나 아티스트 컴퍼니 지분 보유 부각, 주가 강세, 빗썸, 비덴트, 인바이오젠과의 관계는 버킷스튜디오 십팔 퍼센트 급등, 오십이 주가 최고가 경신, 수급이 굉장히 세게 들어왔죠. 자, 오징어 게임 시즌투 약속, 버킷스튜디오 이십 퍼센트 급등, 버킷스튜디오 빗썸 코리아 사내이사 내정. 굉장히 테마를 여러 개를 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여러분들께서 조심을 하셔야 될 종목 중에 하나이고요. 자, 여러분들 지금 오늘 수익률인데, 자, 기술적인 분석을 놓고 보게 되면 저점은 이천 원을 잡습니다. 자, 고점은 팔천사백이십 원이고요. 자, 여기서 타점을 비교를 해볼게요. 육천오백 원 타점, 육천오백 원 타점에서는 좀 뚫고 내려왔다가 이만큼의 리바운드 파동을 줬는데 손절하실 분들은 아마 손절을 하셨을 것 같습니다. 거의 한 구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 밀린 가격을 찍고 올라왔기 때문에 여기서는 눌림목을 회복을 했지만 바로 곧바로 깨고 내려가죠. 하지만 다시 올라오는, 어, 수급이 뭐 이걸 좋다 나쁘다를 말할 수가 없지만 움직임 자체는 좀 굉장히 거친 이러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천이백 원 타점인데요. 오천이백 원 타점은 오늘 터치를 했죠. 터치를 하고 약간의 윗꼬리 달리는 모습. 오늘의 단타 파동은 좋습니다. 이게 여기서 이렇게 수평으로 이동한 다음에 올라가냐 내려오냐는 이제 여러분들께서 중요하게 생각하실 부분이고요. 요 타점은 저희가 문자를 주시는 분들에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밑에 있어요. 그래서 오늘 요 타점 제가 그냥 드리는 게 아니라 상승 하락비를 여러분들 계산을 해보시면 이렇게 오천이백십 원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단타 파동을 충분히 줬던 종목들이고, 자, 여기서 이제 조정값이 나오게 되는데 요 조정값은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받으면 발송을 해드릴 수 있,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가 더 있어요. 저점이 구백팔십일 원인데 고점 팔천사백이십 원 요만큼을 가지고, 자, 육천백 원에서는 여러분들 육천이백 원에서는 어느 정도 리바운드 파동이 나왔죠. 요만큼의 리바운드 파동이 나왔어요. 위에 파동을 놓고 봤을 때 육천오백 원에 산 사람보다는 밑에 칸 육천이백 원에 산 사람들이 훨씬 더 수익률이 좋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중요한 거예요. 자, 이 기술적인 분석을 할 수 있냐 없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잘하냐 못하냐가 갈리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 오, 가운데 조정값은 여러분들에게 공개하지 않습니다. 문자 피드백을 바-, 주신 분들에게 바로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해드리고요. 마지막 내려가면 이천오백 원 타점이 있습니다. 이천사백칠십 원 정도 굉장히 많이 내려가죠. 여러분들 이거 우습게 보실 종목 아니고요. 자, 문자로 구독을 눌러주시고 요 캡처본을 공일공 이삼육칠 일팔팔공으로 회초리라고 문자를 주세요. 그럼 여러분들에게 이 두 가지 타점을 피드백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초보가 아닌 이상은 제가 말씀드린 타점이 생각보다 과학적이고 정확도가 높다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검증을 여러분들이 차트를 열고 한번 해보십시오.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자, 구독을 한번 눌러주시고 공일공 이삼육칠 일팔팔공 여기로 회초리라고 문자를 주십시오. 감사합니다.